크게 크게 써줘.
모니터는 말이죠. 모니터는 예.
아까, 아까보다 잘 들렸어요, 목소리?
잘 들렸는데
삐지 아웃 해주시고.
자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까지는 인트로였습니다. 네, 우리 빙고 이 기분들 환영식을 시작해볼까 하는데요. 안녕하세요. 디제이 빈입니다. 첫 번째 사연 읽어드릴게요. 여러분 조심해서 즐거운 추억 만들고 돌아오시길 바랍니다. 빙고와 은빈이 함께 아이엔지 하자라는 뜻이니까 비닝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비닝의 매력 포인트, 뽀송뽀송한 털, 그리고 이 초롱초롱한 눈, 그리고 코도 있고요, 입도 있고, 이 애교머리도 있고, 왕관, 그리고 아 가장 키포인트, 귀가 접힐 수 있어요, 여러분. 이 안에 와이어도 내장을 해서 여러분들이 맨날 제가 토끼상이다 강아지상이다 맨날 싸우시잖아요. 강아지상이 좋으신 분들은 귀를 접어서 강아지라고 속이면 되고요. 가끔 이렇게 애교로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해도 되고, 이 좀 팔다리 짧지만 그래도 꼬리도 있고요. 그리고 발에 각인, 이 은빈 로고 각인도 해놨고요. 또 이 빙고들을 향한 하트, 또 가슴이 또 이게 비어있으면 안 되잖아요. 이 헛헛하면 안 된다고요. 막 이런 색깔들도 다 열심히 제가 네, 고르고 했는데 마음에 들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, 비닝이에요. 저를 많이 예뻐해 주실 건가요? <laughs> 어, To You, 당신에게 향하는 모든 무대가 사실은 저의 선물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을 담았고요. 빙고들이 가장 좀 호응을 보내주실 무대는 커버 무대들.
앞으로 그리고 이거를 조금
그렇죠! 이런 거예요. 자, 선생님, 선생님 괜찮아요? 쉽지 않네요. 쉽지 않아. 일단은 오늘의 배움은 끝났고요. 조금 밥도 먹고 연습 좀 하다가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
두두두 내 우주를 봐.
또 여러분들 눈과 귀를 또 이렇게 또 현란하게 해드리기 위해 좀 준비를 해봤으니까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잘 오늘 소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응원해주세요. 좀 이따 봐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은빈입니다. 오랜만에 돌아온 무나캠! <laughs> 일단 바야흐로 작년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일 날 우리 빙고들이 탄생했고요. 그리고 사월 구일에 하이빙고를 통해서 우리 빙고 일 기 창단식을 거행을 <laughs> 했었는데요. 일 년이 지나고 올해 사월 구일은 미처 맞추지 못했지만 또 구월 하면 또 박은빈은 달 아니겠어요? 구월 사일에 또 제 생일이 있다 보니 그 기념 삼아 또 우리 빙고 이 기들 이렇게 오늘을 네, 또 환영식으로 어, 시간을 좀 채워볼까 합니다. 음, 빙고 삼 기는 있을 수 있겠죠? 여러분들 계속 따라올 거죠? 약속. <laughs> 나무꾼이 달라진 거. 나무꾼이 달라진 거? 더 예뻐졌다? <laughs> 저 마이크부터 챙겼어요. 마이크가 또 제가 팬콘을 한다고 저의, 저만의 커스텀 마이크를 제가 직접 준비를 했었는데 또 이제 그 아무래도 어, 팬콘 때와는 다르게 좀 토크 비율이 늘어날 것 같아서 또 할 거면 또 제대로 해야지 하는 마음에 또 저만의 또 헤드셋 마이크를 이번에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가장 먼저 어, 장비부터 챙겨야 된다라는 <laughs> 생각에 오늘 네, 절대 빠지면 안 될 저의 준비물 중 일 순위가 마이크들이었습니다. 그리고 빙고들을 위한 마음을 가장 <laughs> 예. 이게 보이나요? <laughs> 이게 빙고들을 위한 마음을 이게 또 잘, 예, 챙겼습니다.
그거요? 오, 일단은 나무가 시키는 대로 하면 좋은 일들이 <laughs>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또 나무의 엠지 사원들이 또 열심히 이거, 이거 해주세요, 이거 해야 된다고 또 알려주셔서 또 덕분에 또 우리 빙고들한테 또 즐거움을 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빙고들, 시간 있어? 아꼈어. 이런 분위기로 하는 거 맞아요? 아니면 좀 무섭게 할까? 빙고들, 시간 있나? 아꼈어. 시간 있어? 아꼈어. 헤어지자고? 너 누군데? <laughs> 이런 분위기랑 또 뭐가 있을까? 헤어지자고? 너 누군데? <laughs> 이런 분위기랑 헤어지자고? 너 누군데? <laughs> 이런 분위기? 입사 일 일차. 아, 네네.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입사 삼 년차. 아, 네. 네, 제가, 예, 해볼게요. <laughs> 입사 십 년차. 제가 해요? 제가? 왜요? <laughs> 이런 느낌? 맞아요? 네. 어, 지금 생각이 나는 건 일 일차. 모카랑 송아 생각나요. 모카는 열심히 할 것 같고, 송아도 어, 뭐 삼 년 차든 일 일차든 군말 없이 뭔가 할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삼 년 차 세영이도 떠올라요. 응, 이세영 캐릭터도 <laughs> 하긴 해야 되니까. 그리고 또 세영이가 그 열정이 없는 친구가 아니거든요. 항상 발벗고 그래서 운영팀장이 될 수 있었던 친구이기 때문에 네, 삼 년 차 좀 경력 있는 건 또 세영이도 어울리는 것 같고. 제가 해요? 십 년 차. 십 년 동안 일단은 회사에 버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? 아, 근데 아직 공개는 안 됐지만 세옥이 생각나기도 하고요. 아닌가? 모르겠네요. 거짓말 같은데. 자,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쪽같이 사라지고요. 감쪽같이. 어느 손에 있게. <laughs> 역시. <laughs> 빙고들, 또 이게 또 우리 어, 공식적으로는 팔 개월 만에 만나는 것이네요. 제가 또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 또 이게 또 혼신의 힘을 다해 또 재밌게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따 봐요. 외모 체크!
와. 속속들이 도착하고 계시네요. 이렇게 조용하지? 항상 왜 무대 전에는 이렇게 다들 조용하고 게릴라 콘서트 같아요. <laughs> 밖에 누구 있는가? 계세요? <laughs> 배짱 배짱 <laughs> 아니. 빙고들 준비됐어요? 빙고! 온! 오랜만이에요 여러분! 안녕 안녕. 저 잘 보여요? 잘 보이나요? 빙고 이 기분들 환영식을 시작해볼까 하는데요. 네, 제가 빙고 하면 여러분들이 온 외쳐주시면 돼요. 준비됐죠? 빙고! 빙고 그림과 빙고 핑크를 활용한 여행룩, 우리 같이 여행 떠나자라는 그런 느낌으로 여행룩을 제안을 드렸었는데 귀중한 사연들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내 그림에 담을래. 들어가실게요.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청춘시대 투에서 제가 송지원 역할로 키키 둘리 아니에요? 둘리? 둘리 얼굴형인 것 같은데 뭔진 알겠어요. 제가 뿌잉하는 포즈인 것 같은데 왜 옐로 카드를 들고 있죠? 아, 이건 진짜 모르겠는데요. 여러분 맞춰봐봐요. 자, 시작. 어, 이 소리 무섭다고요. <laughs> 아니야. 토끼는 좀 제가 많이 그려봤죠. 눈이 어떻게 생겼더라? 잠시만요. 아, 잠시만요. 눈이 어떻게 생겼더라? 어머머머머! 어머머머! 잠시만, 아니 이건 아닌데, 잠시만! 이상한데, 뭔가 이상한데. 수염이 있었던가? 수염 없나? 어, 제가 생각한 이런 고양이들이 이제 째려보는 짤들 좀 많이 생각났고요. 아니면 그 왜 치와와가 이렇게 얼 하고 있는 <laughs> 그런, 그런 그림들이 떠오릅니다만, 아무튼 새우기, 네, 건드리면 뭅니다.
어, 잠깐만. 안 돼! 아니, 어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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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지금이 제일 행복하답니다. 네, 로비에서 편지를 쓰셨을까요? 네. 와, 많이 썼네요. 생각보다 이 함도 크고요. 하나, 둘, 셋. 끝입니다. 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 이 타임머신은 내년에 열어서 여러분들이 한자 한자 써주신 마음을 제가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차게 던져봐 말하는 종이 비행기 안개 속에 갇힌 듯 종이 비행기까지 네 부르고 네 오늘 신곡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이고야. 오, 오 밑에까지? 오? 사 단 케이크였네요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오늘 덕분에 정말 정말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. 안녕. 꼭 가까이서 봐요. 빙고 여러분, 저와 함께 보낸 오늘 세컨 팬파티 은빈노트 BINGO-ON 즐거우셨을까요? 저는 무척이나 행복했답니다. 은빈이로 가득 찬 온 세상 어떻게 보내셨을까요, 여러분? 저는 빙고로 가득 찬 온 세상을 오늘 잘 보낸 것 같습니다. 모두 고생하셨고요. 집에 가시는 길 네, 안전하게 가셨길 바라면서 네, 안녕히 주무시길 바랍니다. 빙고들 고마웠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